많은 분들이 저에게 와서 물어보세요. 바로 협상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런 이런 애로점이 있는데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제가 이걸 낙찰 받았는데 이분을 어떻게 하면 명도가 가능할까요? 여기 임차인분이 이런 식으로 문제를 삼았는데 어떻게 협상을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제 생각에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인생의 90% 이상은 다 협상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제가 얼마 전부터 이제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 강아지도 저하고 협상을 많이 합니다. 애교를 부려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도 하고, 어쩔 때는 삐진 척 하면서 저의 관심을 유도하기도 하고, 전 그것도 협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여러 사람과 대인관계를 하면서 계속 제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협상의 연속으로 인간관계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그런 협상과 협상 속에서 지금까지 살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협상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부경꾼이 항상 강조하는 건 고차원 경매는 어려운 경매를 고차원 경매가 아니라 그랬죠? 여러분들의 개인 역량에 맞는 투자 수익 구조를 찾는 게 고차원 경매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요. 협상 또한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고차원 협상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딱 한 가지 틀을 깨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가지 틀을 깨는 방법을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 결론부터 내고 뒤에 얘기를 해드릴게요. 협상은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게 협상이지만 그거는 1차원 협상이에요. 당연히 상대자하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만 얻었으면 목적을 달성했다, 협상에서 이겼다 생각하시겠지만, 경매에서는, 그리고 경매로 파생되는 여러 이해관계에서는 꼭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만 얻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바로 다른 이해관계자들, 협상의 대상자들도 만족할 만한 안을 제시해서 서로 간의 접점을 찾는 게 고차원 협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뻔뻔하지만 저는 협상의 달인 같아요. 주변에서 그래요. 저보고 협상을 왜 이렇게 잘하냐요. 제 삶의 연속으로 그냥 대화를 나누고 그분이 원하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의 접점에서 좋은 안을 제시했을 뿐인데, 물론 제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유도하고 사전에 준비하고 계획된 것도 있지만, 전 제가 잘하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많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역지사지의 입장에서만 생각하자, 이런 단순하고 고리타분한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자, 경매는 여러 이해관계자들이 얽혀 있어서 나온 거죠. 그러면 그 이해관계자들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다는 거예요. 임차인은 이런 식으로 명도를 하면 된다, 이런 단순한 논리를 따라가선 안 된다는 겁니다. 임차인이 처한 상황이 case by case예요. 건건이 다 다른 거예요. 아, 이런 이런 사정으로 이렇게 들어오신 분이구나. 아, 이분은 여기서 장사하는 게 최선이겠구나. 아니면 이분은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내보내드리는 게 낫겠구나 라는 답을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들의 출구 전략이 나온다는 겁니다. 아니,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그분들의 출구 전략까지 생각하시고 입찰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경매로 낙찰 받고 나서 이해관계자들하고 협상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입찰 전에 그분들이 처한 상황에서 그분들의 출구 전략을 생각하시고 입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맨 처음은 입찰을 하면서 저는 이미 협상 대상자의 위치를 알고 시작하는 싸움입니다. 그러니까 협상 중에서 쉬운 협상이 되겠죠. 아, 이분은 명도 대상자네. 명도 대상자면 이 정도 권리가 있겠네. 이 정도 위치에 있는 분이네 라고 저희는 이미 알고 있다는 거죠. 상대의 패를 알고 있는데 저희는 굉장히 쉬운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상대의 성향과 상대의 대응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렵다 아니면 곤란을 겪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낙찰을 받고 난 다음에는 탐색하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굳이 임차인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유치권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불법으로 점유하고 있는 분들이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전소유자, 채무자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분들의 위치는 여러분들이 서류상으로 아니면 임장을 통해서 충분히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분들과의 탐색 기간이 필요합니다. 자, 저는 그 탐색 기간 동안에 저의 권리를 그분들에게 좀 인지시켜주는 그런 시간도 갖기도 해요. 상황에 따라서입니다. 자, 어떤 이야기냐? 낙찰받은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저를 통해서 아니면 주변을 통해서 일부러 그분에게 주입시켜 주는 거죠. 제가 첫 이미지를 상대방에게 어떻게 줄 수 있는 탐색 기간이 되느냐, 저는 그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 중에 명도하는 영상에 나온 걸 보셨는데 그때 제가 강조한 게 뭐였죠? 첫 인사는 예의를 갖추고 음료수 한 박스를 들고 가서 정중하게 인사만 드리고 나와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음료수를 드리는 게 키포인트가 아니라 저는 낙찰자로서 제가 최소한의 예의는 갖추고 먼저 하는 겁니다 라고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상대방의 성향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저희는 그 대응법을 우리가 전략을 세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탐색 기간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볼게요. 탐색 기간은 탐색 기간 전에 그분의 권리와 그분의 위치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분의 성향을 알기 위해서 직접 대면을 하되 그 대면을 할 때는 길게 말을 섞지 말고 아, 이런 성향의 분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한번 인사드리고 찾아뵙는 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어떨 때는 아예 인사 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일반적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탐색이 끝났어요. 그러면 본격적인 협상을 해야 되는데요. 협상의 시작점은 중요합니다. 협상의 시작점은 자, 우선은 어느 위치에서 어떤 상황에 누가 먼저 만나자 그래서 만나냐, 이런 기싸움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렇죠? 자, 처음에는 저희가 예의를 갖췄기 때문에 그 다음엔 저희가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그 예의는 조금 무시하셔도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
왜? 우리의 권리니까. 하지만 그 또한 저는 정중하게 인간 대 인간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자, 그에 대한 첫 번째로 저는 가능하면 협상은 내가 잘 알고 있는 지역, 내 안방 인근에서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권리가 없는 분들, 명도 대상자에 대해서는 음료수만 드리고 인사만 하고 난 다음에 인도명령을 신청해 놓으면 법원에서 안내를 하기 때문에 언제 언제 나가세요 라고 안내를 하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먼저 연락을 하지 않아도 된다. 상대방이 연락이 오겠죠. 그렇죠? 오면은 저희는 저희의 전략에 따라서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상대방에 따라서 예의 있게 언제 만나시죠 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글쎄요, 저는 굳이 만날 필요성을 못 느끼겠는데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협상의 하나의 전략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 드디어 마주 앉은 협상 장소에서 본격적인 협상이 시작되면요, 협상의 결론이나 협상의 목적을 여러분들 입으로 먼저 이야기하지 마세요. 자, 누가 먼저 만나자고 했다 그랬죠? 상대방이잖아요. 상대방이 먼저 만나자 그랬으면 상대방이 상대방의 입으로 먼저 원하는 것을 말하게 만들어 놓으세요. 성격이 급하신 분들도 꾹꾹 참으시고 본론은 이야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협상의 기본적인 원칙 중에 하나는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내 입으로 먼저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왜 그러죠? 상대방이 먼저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도록 만들어야 그에 따라서 제가 대응을 하고 또 제 기준치보다 낮은 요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굳이 이사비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목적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예요. 자, 제가 원래 예상하고 감수할 만하게 마음의 준비가 된 것보다 낮은 안을 제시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제가 먼저 제 제시안을 내보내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주로 제가 쓰는 방법은요, 상대방하고 아주 고급스러운 찻집을 간다든가 아니면 주로 식사 자리를 많이 합니다. 자, 식사를 하면서 상대방 오셨어요 하고 인사를 드리고 밥을 먹으면서 그냥 밥만 먹어요, 저는요. 상대방은 식사를 하시면서 식사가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를 거예요. 자, 협상 자리에 앉은 여러분들도 상대방과 협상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말을 꺼낼까, 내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 얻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겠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 자꾸 생각하자 그랬죠? 제가 고민하고 제가 힘들어하는 것보다 상대방은 더 많은 고민과 더 많은 힘듦을 가지고 그 자리에 앉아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 조급할 이유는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행여나 밥만 먹고 헤어지시고 본론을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그냥 밥만 먹고 헤어지는 게 낫다는 거예요. 절대로 먼저 본격적인 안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협상안을 제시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가능하면 협상 장소는 식사 자리나 고급 커피집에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시고, 대화를 할 때는 여러분들 일상 대화를 하시면 돼요. 그냥 앞에 계신 분이 오늘 내가 처음 소개받은 내 지인 중에 한 분이다, 좋은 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일상적인 얘기를 물어보세요. 그러면 그분께서 지금까지 스토리를 다 이야기를 스스로 하세요. 그러면 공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형식적 공감을 하라는 게 아니라요, 진짜 공감이 돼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왜 이런 위치에 오게 됐는지, 그동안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본인이 이 위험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이야기해 주시면요, 진심으로 응해 주시면 돼요. 아, 진짜 힘드셨겠네요. 아, 그러셨어요. 라고 진심으로 이야기하시면 상대방도, 협상 대상자도 저의 마음을 알아주시게 됩니다. 이번 전략은 모른 척 하라는 겁니다. 자, 모른 척 하기 전략. 상대방이 제가 생각하는 상식과 다른 이야기를 할 때는 못 알아들으시면 돼요. 그 얘기에는 호응을 하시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뭐 일반적으로 명도 비용은 뭐 2천만 원씩 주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래요? 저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런 얘기가 있어요? 라든가 이런 식으로 그냥 저는 불리한 쪽이나 아니면 예민한 부분은 못 알아듣고 모르는 척 받아주는 전략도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또 여러분들이 되묻는 거는 상대방에게 답이 정해진 답을 물어보세요. 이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여러분. 제가 유통업을 오래 했다 그랬잖아요. 지금 현재 마트는 19년 정도로 운영하고 있는데 예전에 운영할 때 좀 힘든 게 있었어요. 예전에는 맨 처음 유통 시작할 때는 여러분들 뭐 쇼핑봉투 아시죠? 커피를 하나 샀어요. 이 커피를 하나 사고서도 봉투 좀 주세요 하시는 분들 많이 있었죠. 그래서 한 달 결산을 쭉 하다 보니까 쇼핑봉투 부자재 값이 너무 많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봉투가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나가는 건수보다 봉투가 더 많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계산대를 나가는 응대한 모습을 보니까 계산원이 이렇게 물어봐요. 봉투 필요하시죠? 그러니까 이거 사신 분은 네 하고 봉투를 받아갑니다. 또 어떤 분은 자연스럽게 주는 봉투에 한 2장만 더 줘요. 아니면 집에 쓰레기 봉투 버려야 되니까 10장만 더 주세요. 그러면 아무래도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다 10장을 주는 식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조금 깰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계산원분들께 아침 교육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한번 우리 물음을 바꿔봅시다. 소비자분들께 이야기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 봉투 안 필요하시죠? 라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커피를 하나 사셨어요. 봉투 필요하시죠? 그러니까 소비자는 네 라고 대답을 하는데 봉투 안 필요하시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네? 그렇게 대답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만에 봉투가 나가는 수량이 절반 이상이 줄었어요. 하지만 저희는 친절한 곳은 변하지가 않았다는 거죠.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소비자의 만족은 똑같은데 저희의 부자재 경비는 많이 줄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서비스직이나 판매직에 계신다면 여러분들의 말을 조금 더 바꿔보도록 해보세요. 자, 어떤 분이 삼겹살을 한 근 달라 그러셨어요. 삼겹살 한 근을 썰었어요. 삼겹살 한 근을 썰면서 고기가 일정하게 안 나오니까 달았더니 700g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700g인데 드릴까요? 라고 하면 예라고 대답을 하시는 거죠. 자, 700g인데 600g 맞춰드릴까요? 그래도 예라고 하시는 게 일반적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걸 우리 경매에 좀 접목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여쭤볼 수 있겠죠. 아, 제가 몇 년 며칠에 잔금을 낼 예정인데 며칠까지 나가실 거죠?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분 대답이 긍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최소한 본인이 아니요보다는 며칠까지는 안 되는데 시간을 조금 주실 수 없을까요? 라는 물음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상대방에게 이야기하거나 물어보는 것들은 정보를 취득하기 위한 방법이나 아니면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답이 나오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이 물음의 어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상대방이 무례하게 나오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상대방이 하는 만큼 상대방을 대해주시면 돼요. 뭐 이 부분이 처음엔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이 원칙을 생각한다면 굉장히 쉬워요. 자, 저는 나이가 어릴 때부터 사업을 해왔기 때문에 23살, 24살 때부터 연세가 50대, 60대 되신 분들하고 협상을 해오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저한테 막말을 하신 분들도 있어요. 나이도 어린 놈이, 얼굴도 잘생긴 놈이 왜 그러느냐, 뭐 이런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하고 저는 상대를 해오면서 저만의 살아남는 법을 찾아왔어요. 어느 순간의 단계가 되니까 상대가 하는 행동만큼 제가 해주면서 제가 원하는 걸 얻게 되더라고요. 자, 이건 협상 대상자의 관계 설정과 상대 위치와 나의 위치를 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의는 바르게 행동하는데 상대가 예의 없이 행동하면은 똑같이 행동을 해주시면 돼요. 상대가 막 좀 심하게 얘기를 했다 칠게요. 경매하는 놈이 무슨 뭐 사회의 악이고 뭐 이렇게 하면서 막 저한테 당신 그렇게 살면 어떻게 하며 뭐 얘기를 하세요. 그럼 그냥 식사만 하세요. 그리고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분은 막 열을 내서 얘기했는데 저는 흥분하지 않으면 돼요. 같이 흥분을 하는 게 이해는 이전법이 아니에요. 상대방이 한 얘기를 무시를 해주는 거예요. 아, 말씀 다 끝나신 거예요? 그냥 이러면 돼요. 그럼 상대 입장에서 얼마나 허무해요. 나는 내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기싸움에서 어떻게 한번 이겨보려고 했는데 상대가 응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한마디 더 하시면 돼요. 사장님, 전 오늘 사장님과 대화를 하러 나왔는데 대화를 안 하신다는 이야기시죠? 저 그냥 집으로 가면 되는 건가요? 라고 이야기하신다면 상대가 먼저 만나자고 했기 때문에 상대방은 굉장히 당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말을 너무 낮추고 내 기분을 너무 나쁘게 해서 이런 식으로 냉정하게 내가 대응하기 싫어 라고 이야기한다면 똑같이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똑같은 어투로 이야기하시고, 어떠세요 사장님? 사장님도 이렇게 이야기 들으시니까 기분 별로 안 좋으시죠? 전 오늘 사장님하고 시간을 내서 자리에 앉은 게 사장님이 원하는 것과 제가 원하는 것에 마무리를 지으려고 만난 거니까 굳이 저하고의 기싸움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사장님이 원하시고 좋은 방법을 이야기해 주시면 저도 고민해보고 저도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신다면 상대방은 급 겸손해지고 공손해지실 거예요. 아, 이 사람 보통이 아니구나. 이 사람을 상대하기 쉽지 않겠구나 라고 그분도 느끼게 됩니다. 왜? 서두 얘기했듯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제 앞에 계신 상대자분들도 사회생활을 통해서 이 결론이 어떻게 날지 본능적으로 알고 계세요. 이런 사람을 상대로 어떻게 결론이 나겠구나 알기 때문에 결론에 수긍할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막 나가시는 분들이 제가 협상을 하다 보면 한 5% 정도는 있으세요. 이 공기 중에 산소가 있듯이 말이 안 통하는 분들도 있기는 있어요. 그러면 그냥 일어나시면 돼요. 굳이 여러분들이 응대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전법을 여러분들이 갖춰가시면 된다. 자, 또 하나의 팁. 구체적 수치를 제시하세요. 추상적인 언어는 협상의 결론이 없게 만듭니다. 자, 내가 생각하고 온 안에서 이 구조가 어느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그 구조를 뜬구름 잡듯 이야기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이사 비용이 얼마가 지급될 겁니다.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한다 그러면 저는 더 이상의 형사적인 문제나 민사적인 문제를 삼지 않겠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만약에 이행치 않으신다면 손해배상이 일 얼마씩 청구가 될 건데 이 부분은 제 대리인을 통해서 처리가 될 겁니다. 하지만 전 그렇게 되길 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구체적 수치를 이야기하셔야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말이 안 통하시는 분들은 일어나도 좋다, 협상을 종료해도 좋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럼 어떡해요? 답을 못 찾았잖아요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자, 협상의 종료를 선언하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팁입니다. 적정 시점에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것 같으면은 과감하게 본 협상을 종료하세요. 어렵게 만든 자리더라도 더 협상을 과감하게 종료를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예의 있게 저 갈 거예요 하고 가지 마시고 예의 있게 말씀하세요. 아, 사장님, 대화를 좀 나눠봤는데 사장님이 생각하는 부분과 제가 생각하는 부분의 갭이 너무 큽니다. 하지만 뭐 사장님이 권리가 있으시다면 그렇게 행동을 하시면 되고 제 입장에서는 제 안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협상이 더 이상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만 자리에서 일어나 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냥 인사를 드리고 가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이미 권리 파악이 끝났잖아요. 내 위치가 적절한 표현은 아니지만 어차피 갑의 위치에 있습니다. 오늘 이 협상의 자리는 상대방과 저의 접점을 찾으려고 온 자리지 저희가 꼭 필요한 자리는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상대가 그렇게 인식하게 만드는 게 협상이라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은 오히려 더 큰 혼란과 멘붕에 빠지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 70% 정도는 대부분 연락이 오세요. 아니면 가는 저를 붙잡습니다. 아, 아닙니다. 다시 좀 이야기를 하시죠. 아니면 아, 사장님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하세요? 좀 더 이야기를 하시죠 라고 여러분들에게 다른 안을 제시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적정 시점에는 협상을 종료해도 된다.
자, 이렇게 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얻었다 칠게요. 그런데 그 원하는 걸 얻은 거는 저는 좋은 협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1차원적인 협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서두에 말씀드렸죠? 1차원적인 협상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얻는 거예요. 하지만 고차원 협상은 그분과 나의 접점을 찾아서 그 접점에서 종료를 시켜주는 거예요. 상대방이 받아들인 협상안이, 제가 제시한 안이 상대방의 이익이 돼요. 그런데 저한테는 더 큰 이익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어려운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접근하기 어렵겠지만 제 이야기를 계속 곱씹고, 상대가 이익이 되면 나는 손해인데 왜 상대 이익이 나에게 더 이익이라 그러지? 라는 부분, 이 부분이 저하고 제 채널을 통해서 계속 알아가셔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하지만 여러분들 제 이야기의 핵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들은요, 정말 고수익을 거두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협상의 끝이 너무 좋고 아름다워요. 전에 명도 영상에서 저는 말씀드렸죠. 이사 비용을 주지 말고 인도명령으로 상대방을 내보내자가 협상의 종료가 아니에요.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이사비 500만 원을 요구했어요. 500만 원을 그때 주면 저는 오히려 더 그 사람은 불만을 갖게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협상을 통해서 예의 바르게 상대방에게 상대방의 위치를 알게 해드린 거죠. 알게 해드리니까 이분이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그냥 언어로 알게 해드린 게 아닙니다. 제가 제 권리 행사를 해서 몸으로 느끼게 해드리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 위치밖에 안 되고 이 정도 권리밖에 없구나 라고 알게 해드린다면 이분 입장에서는 출구 전략이 없어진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이 이사 비용을 여러분들의 배려로 제공한다면 500만 원을 받고 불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200만 원을 받고도 감사합니다 라고 고마움을 표하거나 아니면 나가고도 행복하게 잘 사세요라고 하는 덕담을 건네줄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는 겁니다. 자, 임차인도 똑같습니다. 점유하고 있는 임차인이 있었어요. 150만 원 월세를 내고 있던 분들께 월세를 30만 원, 180만 원 올렸으면 좋겠어요. 그 180만 원으로 올리는 작업을 낙찰받은 제가 임차인님, 저는 150에 월세 못하겠어요. 180으로 올리거나 아니면 나가세요. 저는 그런 권리가 있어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이분이 180안을 받아들이면은 임차인으로 있으면서 내내 임대인을 욕할 겁니다. 악덕 임대인을 만나서 월세를 30만 원이나 올렸고 라고 얘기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협상을 통해서 그분에게 인도명령을 하고 이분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걸 인지시켜드리고 나갈 땐 어떤 보상도 없어야 된다는 걸 그분의 위치를 알려드린 다음에 이분이 먼저 제안을 하게 만든다면, 제가 좀 더 영업을 하면 안 될까요? 제가 여기 들어간 시설비가 있는데 여기서 영업을 하면서 임대인분과 좋은 관계를 만들면 안 될까요? 아니면 3년 정도 영업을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이사를 가서 비용이 몇 천만 원, 몇 억이 드느니 차라리 월세를 조금 올려서 있는 좋은 제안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받아들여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죠? 제가 30만 원 월세를 올리라고 했더니 상대방은 불만을 갖고 임대인에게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임차인 영업을 하던 사람이 두 번째 안을 받아들인다면 저한테 너무나 고마워하는 임차인이 되는 거죠. 아, 본인의 권리 분석 실수로 이런 곳에서 영업을 해서 명도당할 수 있는 입장이었는데 그나마 낙찰받으신 임대인분께서 이렇게 배려해줘서 내가 영업을 좀 더 할 수 있었겠구나. 내가 좀 더 열심히 영업을 해야지. 이런 좋은 임대인하고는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지. 좋은 마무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고차원 협상이라는 거예요. 시작점은 뭐라고요? 권리 분석 전에 상대방의 위치, 저하고 협상을 하게 예상될 사람들의 이해관계를 정확히 따져보고 입찰을 하셔라는 거예요. 자, 유치권자분들도 어떤 분들은 허위 유치권도 있고 대부분 뭐 이렇게 안 좋은 걸로 엮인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피해를 보신 분들도 있어요. 그럼 그런 분들의 얘기를 들어서는 적정하게 조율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1억을 못 받으신 분한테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드릴게요 하면 이분이 기분이 좋을까요? 감정이 매우 매우 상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1억을 못 받으신 분들께 사장님, 이거는 사장님이 1억을 못 받아서 억울하다고 유치권을 주장하지 마시고 사장님께서 법조인이나 주변의 전문가를 찾으셔서 사장님이 과연 이 돈을 받을 수 있는지 먼저 상황을 파악하시고 그리고 나서 저하고 이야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분이 권리 분석이 끝난 다음에 이야기할 때는 사장님도 알아보셨겠지만 사장님이 저와의 싸움에서 이길 가능성은 희박하십니다. 그런데 저도 사장님이 제시하신 자료를 보니까 명백하게 사장님도 피해를 당하신 분이 많네요. 자, 그러니 아쉬움이 많으시고 속상하시겠지만 저는 제 성의인 1,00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지금까지 이루어진 공사 내역에 대해서 최대한 협조를 해주신다는 거죠. 이런 협상이 고차원 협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미 협상의 전문가세요. 왜냐? 지금껏 살아온 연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협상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것만 얻는 협상이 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주고 대신에 그로 인해서 제 이익이 더 커진다면 좋은 협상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는 게 오늘 여러분과 대화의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고 권리 분석할 때 그냥 단순한 권리 분석이 아니라 고차원 권리 분석하시고 고차원 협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키기를 부경꾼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